뭐든 빨리빨리에 익숙한 요즘, 각자의 삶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요즘 사람들. 과연 그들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것일까? 아마도 자신의 소중한 무언가를 위해 살아가겠지? 열심히 살아온 나 정태호, 나에게 소중한 무언가를 선물하려 한다. 그것은 바로 힐링. 차차차 차차차차차차. 아, 전 저에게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도 선물을 드려야 되겠죠? 고품격 시니어 방송 젊은 그대 나이야가라! 오늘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우리 멘토님. 멘토님은 어디 계시는 거지? 멘토님?
태호 씨에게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네. 초대장이요?
네.
아, 초대장 이게 새로운데 제가 한번 받아볼까요? 어, 주시죠. 네, 제가 초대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안녕하세요.
어, 뭐야?
정태훈 씨.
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정태훈 씨. 반가워요. 저는 젊게 사는 발랄하고 생기 있는 시니어 모델 활동을 하고 있는 임민지예요.
시니어 모델?
만나보고 싶다고요? 저를 만나시려면 옥수동에 있는 아파트로 오세요.
아니,
빨리 오세요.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초대장을 봤는데, 아, 이게 시니어분이 맞나?
보고 싶어요.
지금 새들도 지금 아니라고 짹짹거리고 있는데, 어쨌든 시니어분 우리 멘토님이 맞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옥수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따님 같은데, 예.
의심 한가득 안고 멘토님 만나러 가는 길.
아, 예, 제가 지금 멘토님이 알려주신 주소대로 지금 와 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영상 속에 멘토님이 따님인지 아니면 진짜 멘토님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들어가시죠. 아, 여기 같은데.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멘토님.
예, 만나보고 싶었는데 어서 오세요.
아이고야. 따님 아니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세월도 비껴간 빛나는 외모, 명품 몸매, 동안 미모, 한국적인 아름다움과 서구적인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시니어 모델 임민지 멘토를 소개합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랬다고 멘토의 젊게 사는 비법 찾으려면 멘토 집으로 가는 것이 인지상정. 태호 씨, 비법 낱낱이 파헤쳐보자고요.
어, 근데 딱 집에 보니까 이 정면에 가장 빛나는 게 이렇게 있어요, 이게.
네네. 네. 아, 예, 예, 이게 최, 예, 최근에 받은 거예요, 제가.
제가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예.
와, 이게 잠깐만요.
네.
제가 한번 이게 볼게요.
네네. 네.
이게 뭐라고 써있냐면은 대한민국을 빛낸 문화예술 대상.
대상. 네네네. 예.
와,
<laughs> 예, 최근에 받았어요.
이게 최근에 받으신.
열심히 활동한 거가 아마 그게 대한민국을 빛낸 시니어 모델로서 최고의 상을 제가 받은 것 같아요.
와, 이야, 이거 이거 만지면 안 되고 또 있어요?
예. 이거 말고도 또 더, 더 좋은 상도 있어요. 예, 있어요.
와, 우리 멘토님은 뭐 상부자입니다 지금. 아, 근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제가, 예, 음, 네네.
상, 상 보기 전에 제가 옆에 보니까 이게 이제 예전에 찍으신 것 같은데 요거랑 이제 이게, 이게, 이게 예전 사진이잖아요.
아, 예.
요거는.
아니에요. 몇 개월 안 됐어요.
예? 이거 잠깐만요.
예, 이건 여름에 했고요. 올 아마 육, 칠월에 하고, 이거는 시월에.
아니, 이십 년 전 얘기인데 이게 여러분 진짜 이게 아, 제가 농담이 아니라 와.
아, 그래요? 어, 너무 감사해요. 자랑하는 김에 제가 한 가지 더.
네네. 또 있어요? 예.
예, 제가 잡지에 좀 또 실렸어요.
이거 이건가요?
네네. 시니어 모델로서, 예, 제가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또 이렇게 담아서 이번에 잡지에 나왔어요. 어?
이것도 이거 이거 언제 찍으신?
이거 칠월이에요. <laughs> 칠월에 찍어서 이번에 나왔어요.
아니 무슨 멘토님 마술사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칠월이면 아니 결혼 사진이잖아요.
예.
이거 한 사십 년 전 사진 같은데.
그래요? 어머, 뭐. 아,
와.
이거 이십 년 전에 찍은 가족사진 맞아요? 멘토님 뱀파이어 소리 괜히 나오는 게 아니네요.
뭐 한 장 펼칠 때마다 그냥 놀라움의 연속이라 가지고.
아, 한 대 넘을 때마다? 아, 그래요? 어우, 감사해요. <laughs> 많은 분들이 이 시니어 활동을 하면서 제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야. 네. 오늘 우리 멘토님의 이게 젊게 사는 이 비법 굉장히 지금 궁금해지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제가 하나하나 밝혀드릴게요.
그, 네네. 네네네. 그리고 아까 이게 보니까 저쪽에도 번쩍거리는 게 또 많아요.
네네네. 네. 네. <laughs>
이게 지금 이게
장식장을 가득 채우고 있는 트로피들. 시니어 모델 임민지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와, 정말 멋지네요.
이게 대충 봤는데 다 대상이고 다 킹이고 다 짱이고 다 왕이고 다 일 등이고만 이게 상을 받으셔가지고 야, 이거는 거의 뭐 어디 오스카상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예. 네. 아, 그렇죠. <laughs>
봉준호.
네. 이 대상은 미시즈라고 그래서 한 천오백 명에서 제가 사 차까지, 예, 제가 이렇게 올라서, 예, 본선에서 제가 또 시니어로서 킨드상을 또 받았어요.
네. 와. 그분들도 대단한 분들 사이에서 와.
이런 분에서, 예.
사실 요거는 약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네.
뭔가 이제 이게 미스코리아 분위기가 살짝 나거든요.
아,
이게 예, 예, 이렇게 <laughs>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
맞아요. 예, 예, 예.
어, 메달 한번 더 옛 추억을 한번 예, 예, 생각해서 제가 한번 다다다다다 다 하고요.
예. 아, 예, 예. 메달을, 예.
메달이 끝이 아닙니다.
아?
여, 와, 이거는 무슨 일입니까? 티아라가 있어요. 아, 이거 여러분. <laughs> 저희 나이야가라 최초로 왕관이. 와, 이걸 그러면 제가 한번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예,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예, 예. 살짝 올려주세요. 예. 네, 네, 네.
어머머머, 어머.
네. 아우, 또 이렇게 새삼스럽네요. 또 이렇게 제가, 예, 왕관을 쓸 수 있는 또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때 또 생각.
Queen of Queen. 멘토의 일상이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서울 강남의 한 호텔. 이곳에서 멘토를 만났는데요. 어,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중요한 날이에요. 무궁화 한복쇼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우리 동생 모델들과 함께 연출과 감독과 함께 해서 오프닝 쇼를 멋있게 제가 시작하려고 합니다.
많은 모델들 중에서도 가장 먼저 무대에 오르는 우리의 멘토님. 한복과 무궁화의 아름다움을 더욱 아름다워 보이게 하는 노련미까지. 무대 위에서도 빛나지만 오늘은 심사위원석에서도 잘 어울리시는데요.
재밌죠? 재밌고 어, 또 이렇게 시니어 모델로서 활동하는 이런 보람이 또 이렇게 오늘 같은 날에서 제가 느끼고 열심히 합니다.
사진작가들 사이에서도 아름답기로 소문난 멘토. 사진작가들이 생각하는 임민지 멘토는 어떨까요?
시니어 모델 거의 한 오, 한 오백 명 이상은 찍거든요. 근데 아무튼 한 세 번째 이상 들어가는 최고 에, 저 멋진 모델입니다.
패션쇼를 마치고 멘토가 향한 곳은 화장품 전속 모델 계약 현장인데요. 정말 유명하긴 한가 본데요.
예쁘다는 얘기 많이 듣고 동안이라는 얘기 많이 듣고 제가 삼십 대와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
정말 몸매하고 피부는 정말 <laughs> 최고죠. 관리를 진짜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정말 인정합니다. 최고! 최고! <laughs>